59C 타입 얼마예요?
59C 타입 지금 4억 8천에서부터 5억 4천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평당 얼마죠?
평당 1,800만 원대에서 2,100만 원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해수부 이전이 이슈잖아요.
네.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죠.
엄청나죠?
예.
네.
혹시 계약까지 했을 경우 누구를 찾아서 계약해 특별 혜택이 따로 있어요?
네. 금나라 팀장을 찾아주시면 제가 시크릿 혜택까지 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저를 꼭 찾아주시고요. 제가 팀장이기 때문에 동호수 관리를 잘하기 때문에 좋은 동호수를 제가 뽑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25평이죠?
네, 25평형이고요.
예, 예.
예, 신발장 준비되어 있고 신발장 팬트리 준비되어 있고요.
팬트리 있고, 예.
예, 오른쪽 오시면은 공용 화장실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는 자녀방이 두 개거든요. 지금 문이 하나 없는데 들어오시면 네, 붙어 있는 거죠.
네. 붙어 있는 거네요. 예.
이렇게 벽이 돼 있는 거고요. 방이 하나, 둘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지금은 방이 두 개인 거죠?
예, 기본 구조만 지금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오른쪽으로 안방이 있거든요.
예.
제가 가장 준비하고 있는 것 중에서 칭찬을 많이 듣는 게 이 드레스룸이에요.
59 타입에.
예, 59 타입에 이렇게 큰 드레스룸이 잘 없거든요.
그쵸? 예, 예.
안방에 이제 화장실 준비되어 있고 여기도 복합 환풍기 다 준비되어 있고요.
바닥 난방도 되고요.
네, 바닥 난방도 되고요. 서비스 면적이 한 거의 10평 정도 다 되기 때문에 굉장히 집이 넓어 보일 겁니다. 이게 방마다 다 있어요. <laughs> 환기가 굉장히 잘 돼 있죠.
환기에도 좋고. 예, 예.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이고요. 이 음식물 쓰레기를 갖다 탈수를 해서 바로 버릴 수 있는 싱크뱅.
최고급 옵션.
최고죠. 이게 없는 거와 있는 거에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저희 보조 주방이거든요.
네.
보조 주방이 창문이 굉장히 커서 냄새나는 음식 하실 때 환풍이 굉장히 잘 된다는 장점을 갖고 있죠.
좋습니다.
네.
에어컨 4대 무상이고.
네.
여기가 계약 조건이 5%인가요?
네, 계약금 5%고요.
예.
저희는 5%가 25평 같은 경우는 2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적은 소규모로 투자를 할 수도 있습니다.
84는요?
84 같은 경우는 3천만 원대고요.
여기가 엄청 핫하잖아요.
네, 너무.
해수부 이전, HMM 이전 때문에.
네.
그래서 주말에 손님이 엄청나게 많이 왔죠.
주말에 정신 없었습니다.
안 그래도 여기가 90% 이상 나갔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번에 불이 붙었죠, 완전히.
불 붙었습니다.
<laughs> 해수부 이전 때문에.
불장입니다. 네.
예. 팀장님, 혹시나 여기 계약까지 했을 경우 누구를 찾아서 계약하면 특별 혜택이 따로 있을까요?
네. 네, 저 금나라 팀장을 찾아주시면 시크릿 혜택까지도 제가 드릴 수 있고요. 팀장이기 때문에 동호수 관리를 직접 관여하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남아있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거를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동호수 선택도 유리하네요.
네.
금나라 팀장님.
네.